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벌써 7월도 중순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여름은 여름인데 사실 막 더웠다가 또 갑자기 한 일주일은 비가 내렸다가 막 이런 굉장히 정신없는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도 건강 항상 유의하시고 잘 챙기시면서 투자 생활도 즐겁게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7월 투자 현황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의 투자는 크게 총 3가지 정도로 이루어지는데요. 한 가지 축은 미국 지수추종 ETF에 투자하는 방식이고요. 또 한 가지 축은 TQQQ와 SOXL과 같은 세배수 레버리지에 투자하는 방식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국내 주식에도 늘 소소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4월 초에 미국 시장이 조금 많이 출렁였던 만큼 TQQQ와 SOXL 이 세배수 레버리지 부분을 조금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었는데요. 현재는 6월 초에 모두 매도를 하고 일부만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 저의 매도 현황을 한번 공유를 드렸었는데요. 당시에 제가 SOXL이 21달러 정도의 매도를 했었고 TQQQ가 74달러 정도의 매도를 했어요. 그런데 사실 요즘에 아시다시피 제가 매도한 이후로도 이 두 종목이 여전히 쭉쭉 달려주면서 요즘은 개인적으로 약간 어깨쯤에 팔았다라는 생각으로 매도를 했던 건데 어깨가 아니고 내가 한 배꼽쯤에 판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기는 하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지난 영상 댓글에도 남겨주셨더라고요. 부분 매도를 했어야 이런 댓글이었는데 저도 보면서 그랬어야 됐나 이런 생각을 잠깐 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제가 속은 좀 쓰리지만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제가 한 달 정도만 좀 더 참고 매도를 했었더라면 이 샤넬백 하나 정도가 이게 날아갔다 이런 상황이고요. 물론 뭐 제가 그만큼의 수익이 더 났다고 해서 바로 샤넬백을 사러 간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뭐 남자분들로 치면 경차 한 대 값이 날아갔다 뭐 이런 상황이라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긴 하지만 그나마 위안이 돼주는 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지수추종 ETF에 투자하는 요 계좌에 TQQQ와 SOXL이 소액이지만 소소하게 매도하지 않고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계좌를 볼 때마다 그나마 위안이 돼주고 있습니다. 이 계좌에 보면 SOXL의 수익이 183% 정도가 나 있는 상태고요. 나머지 SPY와 QQQ, XOXX 이런 종목들은 여전히 보유하고 있고 TQQQ와 SOXL은 이 계좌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매도 계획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전히 보유 중인 국내 주식 한 종목 글로벌 텍스프리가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보유할 생각으로 매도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의 7월 투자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유 드렸는데요. 사실 요즘에 서울 수도권의 부동산도 그렇고 미국 주식도 그렇고 국내 주식도 장이 좋아지고 또 코스피 지수가 올라서 기분이 좋기는 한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새롭게 투자에 진입하려고 하면 마땅히 또 투자할 부분이 없다, 이런 부분이 고민되는 그런 시장인데요. 저도 한 차례 매도를 진행한 이후에 여전히 시장을 잘 살펴보면서 기다리는 중인데요. 여러분들은 혹시 요즘 시기에 어디에 어떤 식으로 투자하고 계신지 이런 부분은 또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